오디오에 대해 개인적으로 궁금한 점이 생겨서 소리샵 MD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본 적이 있는데요. 판매가 잘 되는 제품이 당연히 좋겠지만 오디오 기기는 개인적인 음악 취향을 반영하는 만큼 서로 좋아하는 제품이 조금 다르더라고요. MD분들도 한편으로는 오디오 마니아이자 소비자이기 때문인데요. 과연 MD분들은 어떤 제품을 찜해 놓았는지, 어떤 제품이 wishlist에 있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먼저 가장 많은 추천을 받은 제품은 벨칸토의 E1X 인티앰프입니다. 클래스 D 증폭 방식의 이 앰프를 듣고 나서 한 MD는 디지털 앰프가 이런 사운드를 낸다면 아날로그 앰프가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가 라는 의문을 가졌는데요. 다른 네트워크 인티앰프에 비해 투박한 외관과 디스플레이가 소비자들로부터 많은 선택을 받지 못한 것 같다고 합니다. 벨칸토 라인업 전체가 좋은 제품이라 E1X에 이어 E1C5i 인티앰프를 추천해줬습니다. 하프 사이즈로 책상이나 좁은 공간에 배치하기 쉬운데요. 하이엔드를 찾는 고객들이 full size 앰프를 선호하기 때문에 구매 결정 마지막 순간에 선택받지 못한 경우가 많다고 하네요. 하지만 C5i의 가장 큰 장점이라면 책상 위에 둘 만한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가감없는 정확한 사운드로 PCFi에도 완벽한 기기라는 겁니다. 윌슨 베네시 중 최상위 모델은 에미넌스나 카디널이지만 금액과 거주 공간에 맞는 제품으로는 지오메트리 시리즈의 막내, 벡터를 추천해줬습니다. 벡터는 윌슨 베네시의 모든 기술을 공유하면서도 가장 작은 사이즈로 앰프도 딱히 가리지 않으면서 묵직하고 안정감 있는 사운드를 들려줍니다. 디자인이 예뻐 소비자들에게 반응이 좋은 Elipson 제품 중에서 MD의 추천은 Prestige FACET 6B입니다. 작고 아담해서 방에서 사용하기에도 좋고요. 밸런스도 좋고 해상도가 뛰어나 tallboy 스피커만큼의 넓은 staging감도 가지고 있습니다. 50만 원 이하의 bookshelf 스피커 중 사운드 quality는 단연 top class에 속한다고 합니다. 사실 앰프 전면에 터치가 되는 액정이 있는 게 조작은 편리하지만 음악을 오롯이 감상하고 싶을 때 화려한 액정 화면이 방해될 때도 있습니다. T+A R1000E는 최신 앰프지만 투박한 단색 액정 화면에 전통 앰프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세련된 전자제품 같은 오디오보다는 전통적인 모습을 매력적으로 느끼는 소비자가 많다고 합니다. CDP까지 포함된 올인원 제품으로 플래그십 라인 PA3100HV의 색채가 묻어있는 T+A 특유의 사운드가 느껴집니다. 출시한 지는 좀 됐지만 소비자들에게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naim의 최상급 인티앰프 SuperNAIT 3가 MD의 wishlist 제품 중 하나입니다. 어떤 스피커와 매칭해도 문제없는 구동력과 스피커와 조화를 이루는 능력까지 탁월한데요. 깔끔하고 리니어한 사운드를 재생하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마지막 wishlist 제품은 오디오벡터의 QR5입니다. QR5는 모든 과정을 덴마크 현지 오디오벡터 공장에서 직접 조립하고 제작하는데요. 외관 역시 아름답습니다. 고급스러운 하이 글로스 마감으로 거실에 배치해 놓으면 인테리어로도 잘 어울리고 사운드 또한 저, 중, 고역, 어느 대역대 하나 빠지지 않고 균형 있게 재생합니다. 500만 원 이상의 어떤 스피커와 비교해도 완벽한 사운드 퀄리티 또한 오디오벡터 QR5의 큰 장점입니다. 누구보다 풍부한 경험과 지식을 가진 전문 MD들에게 찜해놓은 wishlist에 대해 물어봤는데요. 모두 우수한 성능을 갖고 깨끗한 사운드를 내어주는 제품이었습니다. 오늘의 MD 추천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소리샵 튜브였습니다. 고맙습니다.